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펜실베이니아 버틀러시에서 유세 도중 저격을 당했습니다. 트럼프가 조 바이든 행정부의 이민 정책을 비판하는 순간 총소리가 났습니다. 트럼프는 연단 아래로 쓰러졌고 몇 분 있다가 다시 일어났습니다. 트럼프는 오른쪽 귀 부분을 총에 맞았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는 다쳐서 연단을 내려가면서도 의연함을 보이며 손을 치켜 올렸습니다. 지지자들은 그에게 USA를 연호했습니다. 트럼프가 피 묻은 얼굴로 손을 치켜드는 장면은 역사에 남을 만한 명장면이었습니다. 그는 이것으로 차기 미국 대통령직을 거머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는 위기의 순간에 지도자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보여줬습니다. 목숨을 잃을 뻔한 순간이었지만 그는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트럼프에 대한 암살 기도설은 숱하게 나돌았습니다. 앞으로 또 다른 암살 기도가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지만 이대로 간다면 트럼프는 차기 대통령 당선 확정입니다. 트럼프로서는 이번 암살 기도 미수 사건으로 단단히 액땜을 한 셈입니다. 트럼프는 즉각 소셜미디어에 포스팅도 올렸습니다. 버틀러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하자 신속하게 대처해준 시크릿 서비스와 법 집행기관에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유세 현장에 있다가 총격을 받고 숨지거나 크게 다친 지지자들의 가족들에게 애도를 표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같은 일이 미국에서 발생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총탄이 오른쪽 귀 윗부분을 관통했던 순간을 회상하면서 신이시여 미국을 축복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든 점이 많습니다. 경호가 말도 못할 정도로 부실했습니다. 사진에서 왼편이 범인이 숨진 채 발견된 지점입니다. 누워 숨진 채로 발견되는데 뉴욕 포스트는 20세 토마스 매튜 크룩이란 청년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20살 청년이 뜬금없이 저격수란 것도 이상합니다. 그런데 그가 시크릿 서비스 총격을 받았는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건지도 불분명합니다. 트럼프의 연설 장소에서 지근거리인데 시크릿 서비스가 통제하지 않았다는 게 이상합니다. 미국 매체들은 암살범이 공화당원이네 뭐네 하는데 그런 것은 중요치 않습니다. 미국 신문들은 뭐 하나 믿을 게 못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시크릿 서비스는 그를 사살할 게 아니라 체포의 배후를 수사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시크릿 서비스를 칭찬한 트럼프의 배포는 대단합니다. 한편 조 바이든은 자신만이 트럼프를 격파할 최적임자라면서 그를 사선에 올려놓을 때라는 포스팅을 올렸다가 급히 삭제했습니다.
트럼프는 천우신조로 살아남았습니다. 거의 기적입니다. 이번 사건으로 트럼프는 대통령직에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바이든이 엉망으로 만든 국제질서도 이제 반전이 불가피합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